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가까운 산으로 가기 때문에 짐을 많이 가져갑니다 네, 테이블 어, 물, 이거 가져가지만 추가적으로 더 가져갈 거고요 드론 스파크는 오늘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기종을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마지막 네, yeah, 넌스톱으로 가죠 12시 48분 네, 네, 네 네, 네, 네네차 타러 갈까? 아... Oh, 아하하하 uh... my... oh. ah, 강수다 강수 지금 몇 시지? 4시. 지금 현재 시간 3시 어 거류산 들머리에 도착을 했고 여기서 거류산 정상까지는 700m입니다. 지금 차로 한 정상의 3분의 2 정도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가장 유명한 이제 한반도. 어달 한반 다... <laughs> <laughs> 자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자, 자. 여러분 예, 네, 네, 네. 네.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자, 길머리 이쪽으로 해서 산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시간은 박지까지는 어, 넉넉잡고 한 시간 정도 생각합니다. 영상 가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1년 사이에 어, 데크, 데크 길로 경비가 됐네요. 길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산행한지 3분? 오늘 박배는 무게가 28kg. 저번 갔을 때보다 한 3.5kg가 더 늘어났네요. <목소리> 지금 산에 간지한 5분, 10분도 안된것 같은데, 자 지금 표지만 보시면 오른쪽으로 가면 어, 그 유명한 어, 거북바입니다. 백패킹 성지죠. 오늘은 전망대 가기로 해가지고 고르산으로 직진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북바야, 말 까나 보네. <목바> 여기가 지금 외곽으로 어.. 산성 같네요 쪽을 올라가니까 돌탑도 있고 한 200m 이제 좀 남은 것 같아요 한 250m 정상까지는 금방이네요 정상에 올라가서 계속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Spaghetti stains and flat champagne. This evening is behind us. I lay my head on the same old bed, and I dream of the same old dreams. One life behind, one more to go. The autumn leaves, the winter snow. It shouldn't sure plow itself, you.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저쪽으로도 길이 있었네! 어잘 몰라서 돌아온 것 같네요. 정상에서 이쪽으로 내려오는 길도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자리가 좁아서 텐트 다닥다닥해서 텐트 오늘 피스는 별로네요. 아, 정말 좋네요, 여기. 위치. 밤새 바람은 거의 없었고, 새벽부터 바람이 좀. 한 일박 2일 오랜만에 왔습니다. 어, 작년 7월달, 6월 말인가 7월달에 어, 저쪽에 있는 마당바위, 마당바위에서 그때 한, 어, 비박을 했었죠. 그래서 어, 이번에는 저 위에 거류산 정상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왔는데 이 전망대가 생긴지는 얼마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굉장히 어, 데크가 깨끗하고 그리고 굉장히 견고합니다. 떼도 어, 묻지도 않고 자. 이. 보시면 밑에 물 외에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이제 내려가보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은 또 일주일을 고민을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일단 재미없지만 재미없지만 끝까지 유튜브 영상 업로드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I'll drop at the candy shop when we walk in the store. It's a frightening display. Mothers hide their children's eyes and hurry towards the door. I don't even want to know the things that they will say, but they can't take our love away. No, they can't take our love.